디모데전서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기 고백을 하는데 은혜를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그런 말을 이 디모데에게 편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12절, 13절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그런데 내게 직분을 맡기셨는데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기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충성되이 여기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게 보신다라는 거예요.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고 내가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는데, 비방자였는데, 내가 전에는 박해자였는데, 내가 전에는 핍박자였는데, 스데반이 순교당할 때 그때 이 사도 바울은 그의 옷을 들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죽이기 위해서 막 살기가 등등했던 사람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 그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려는 그런 열정을 가졌던, 그 핍박의 열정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랬던 사람, 폭행자였던, 도리어 긍휼을, 그런데 이 사람이 도리어 내가 긍휼을 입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긍휼을 입은 자로 나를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하나님께서 여기신다. 그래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직분을 맡겨주심에 감사하는 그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직분을 맡겨주심에 감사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목사로 세우시고 또 권사, 집사로 세우시고 안수 집사로 세우시고 모든 이 직분을 허락해 주시고, 뭐 집사님만 그렇습니까? 모든 우리 믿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 직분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즉시 우리는 하나님께 다 직분을 받은 거예요. 어떤 직분이냐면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직분입니다. 이 직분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은혜 받은 자의 고백이 바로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면 14절에 보면은 14절 시작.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도다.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그러니까 은혜와 믿음과 사랑과 이것이 풍성하게 넘쳤다. 사실은 이 은혜, 믿음, 사랑 이런 말들은 우리가 워낙 말이 많이 쓰는 말이기 때문에 느낌이 없어요. 그냥 아, 좋은 말이구나 이렇게만 생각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사도 바울에게는 엄청난 말이었습니다. 은혜라는 말, 쉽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죄인들에게, 세상에서 죄 짓고 있는 사람들이 이 은혜라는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믿음이라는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사랑이라는 말 못합니다. 이것은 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전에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도리어 긍휼을 입었다. 언제? 죄인이었을 때. 내가 믿지 아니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이 말씀이 그대로 다 적용이 되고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기 바랍니다. 여러분 10년 가운데서 넘치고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이 말씀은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받을 만하다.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15절, 16절, 17절. 자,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영광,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할렐루야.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사랑의 말씀, 믿음의 이 말씀을 우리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죄인을, 사도 바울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이라는 고백은 은혜 받은 자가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받은 자는 가장 먼저 회개하는, 회심하는, 그래서 회심한다는 자체는 뭐냐면은 겸손한 거예요.
회개하는 것은 곧 자신을 무너뜨리는 것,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자존심을 완전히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그러면서 고백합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도 중에 사도였습니다. 정말 엄청난 사도였고 신약 성경에 13권을 이 사도 바울이 쓸 정도로 엄청난 일을 했고, 그리고 이 편지를 쓸 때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4차 전도여행이에요. 전도여행을 3번을 하고 로마에 들어가서 감옥에 갇히고, 어떻게 왜 감옥에 갇히고, 자기가 죄를 지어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그리고 또 나와서 쉬어도 되는 그런 상황에서 그는 다시 그 교회들을 돌아보면서 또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런 정말 우리가 볼 때, 야, 어떻게 이런 분이 계실까? 이런 선교사가 어디 있어? 이런 사역자가 어디 있어? 라고 할 정도로 그랬는데, 이 사람의 고백은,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은 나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죄인 중에도 내가 괴수다. 죄인 중에 내가 최고의 죄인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 받은 자의 고백은 내가 죄인입니다. 이거예요. 내가 잘났다, 내가 뭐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교만과 은혜는 완전히 반대예요. 교만한 것은 사단이에요, 사단. 그래서 우리는 나를 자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주님 앞에서 그냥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것. 이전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죄인이라는 것은 바로 율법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 율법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또 그에게 그렇게 다가옴으로써 나는 죄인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 생활 하시고, 교회 생활하면은 교회 부흥합니다. 모든 사람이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렇게 겸손하게 하면 그럼 교회 부흥하고, 또 가정에서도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면 가정이 행복해지고 또 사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있는 현장에서 모든 곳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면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된다. 나에게 은혜 주심은 내가 먼저 본이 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하신 왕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18절 19절 봅시다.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아들 디모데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들 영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교훈으로 명하노니 그 모든 지도한 예언을 따라 지도한 말씀을 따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할렐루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싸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유혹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마음속에 하루에도 막 수십 번 막 이 요동을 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으로 이기시기 바랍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거, 여러분 주님과 함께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이 은혜와 이 사랑이 넘치는 이 삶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너무나 행복한 것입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 이 복음의 놀라운 이 축복과 영광을 누리시고, 그리고 이 누리면서 내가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예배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그냥 우리가 살아왔던 대로 그렇게 그대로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또 하나님께 나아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이들은 양심을 버렸고 어떤 이들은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양심을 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 하나님 앞에 신의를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에 관하여 다시 굳게 세우고 파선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나라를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